호중 씨 이쪽에 서주시면 됩니다. 호중 씨 마스크 한번 벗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 벗어주셔도 돼요. 아, 진짜 벗어주세요. 네. 어머니 이제 나와주셔야 돼요. 네. 아, 구청에서 써달라고 했대요. 구청에서 써달라. 저희 이제 질문하겠습니다. 저희 먼저 소집 해제 소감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뭐, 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없고 어, 그간 복무를 하면서 참 느낀 점도 많고 어, 잘 다녀왔다라고 생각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앞으로 활동 계획 및 각오도 한마디.
네, 지금 어, 가까운 일정으로 봤을 때 뭐 콘서트도 있고 그렇지만 어, 최대한 어, 열심히 잘 준비해서 예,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팬들한테 마지막 한마디 해주시면 될까요?
네, 일 년 구 개월 동안 사실 길면 길고 짧으면 뭐 짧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그 모습 그대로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제는 제가 잘 쉬면서 사실 어, 복무하면서 여러 가지 좋은 드리고 싶은 선물들을 많이 준비했는데요. 어, 그런 모습 활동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 아니, 괜찮습니다. 네, 저 팬들한테 가줄게요. 아, 몰라요.